둘, 셋.
2번!
1번!
에? 어진 씨. 1번!
2번!
2번!
1번! 아, 안 맞네요.
아, 맞아요.
원래 달라야.
어, 맞아, 맞아.
그렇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법누리봄입니다.
저희는 법누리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법누리봄 팀원 장어진입니다. 저는 아직 구체적인 진로는 정하지 않았지만 오늘 공시생의 입장에서 밸런스 게임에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법누리봄 팀원 이유빈입니다. 저는 평소 공기업 취업에 관심이 많은데요. 이러한 저의 열정을 가지고 이번 밸런스 게임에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2번!
1번!
에? 어진 씨, 10시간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죠. 저는 약간 워커홀릭인 타입이지 않을까 하고 예상해요. 아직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뭔가 더 많이 젊을 때 벌고 더 많이 쓰고 싶은 마음입니다.
아, 네. 음, 맞죠, 맞죠.
유빈 씨는 어떤 생각에서 2번을 고르셨죠?
아, 저도 당연히 돈을 많이 벌면 좋지만, 근데 하루에 10시간씩 일하면 그 돈은 언제 써요? 10시간 일하고 집 가서 자야 돼요.
쓸 수 있죠. 이제 집 가서 자기 전에 이제 온라인 쇼핑하고.
네. 아, 그런 방법이 있었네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저는 1번을 골랐습니다.
그렇다면 저도 1번 할게요.
<laughs>
하나, 둘, 셋.
2번!
2번!
어? 저희 같네요.
오, 그러게요.
유빈 씨는 왜 수다쟁이 사수를 골랐죠?
아, 일단 애초에 사수의 역할이 일을 알려주는 거 아닌가요?
아, 맞죠.
제가 밥을 얻어 먹으려고 사수님을 만난 것도 아니고 그냥 수다는 좀 참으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어진 씨는요?
저도요. 제가 봤을 때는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아서 일 배워야 하는 사수랑 밥을 먹고 싶진 않을 것 같아요.
오, 맞아.
차라리 혼밥을 하지. 그래서 차라리 수다쟁이 사수가 낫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2번을 골랐습니다.
어.
하나, 둘, 셋.
2번!
1번! 또 갈렸네.
그러게요.
왜 2번을 고르셨죠?
아, 일단 저희는 100세 시대잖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그 메이저 기업에 들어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고 그냥 준정부 기관에서 2년 동안 열심히 저의 실력을 쌓고 그리고 나서 메이저 기관에 취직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치? 아, 본인의 실력을 잘 닦고 메이저를 향해 도약하겠다.
오, 맞죠, 맞죠. 어, 정확해요.
아주 좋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뭘 하고 싶은지 딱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까 그런 마음에 뭔가 비전환형이 차라리 체험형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그런 아주 현실적인 생각에서 골랐습니다.
음, 맞아요.
왜냐면 2년 계약직을 해준다고 해도 하고 싶은 분야가 딱히 아직은 잘 모르겠어서 이렇게 고르게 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2번!
1번! 푸세식 화장실 좋아하세요?
아, 당연히 안 좋아하죠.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이 질문에서 약간 조건을 달고 싶은 게 그냥 걸어서 15분 그 회사 다니면서 그 앞에 있는 식당 화장실 가면 안 되나요?
네. 네. 아주 급할 수 있잖아요.
아주 급하면 참아야죠. 근데 저는 왕복 4시간? 아, 이거는 약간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자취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네.
그래서 최신식 청사에서 일을 하고 약간 간을 보다가 자취를 하는 거죠.
아,
왜냐면 최신식 청사라고 하면은 주변에 이제 뭐 많이 생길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laughs> 그런 합리적인 생각에서 1번을 골랐습니다.
음,
자, 하나, 둘, 셋.
1번!
2번! 아, 이렇게 안 맞다니.
말도 안 돼요.
오히려 좋아. <laughs> 왜 6살 나이 차이 나는 에이스 팀장을 좋아하시는 거죠?
왜냐면 일단은 둘 다 사내 연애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헤어졌을 때를 생각하면 오히려 그 에이스 팀장한테 일을 배워서 열심히 나의 능력을 키운 다음 헤어지고 퇴사하면 돼요. 다른 회사 가면 되잖아요. 오히려 효율적.
아, 이미 헤어질 생각까지 <laughs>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건 아닌데. 그리고 뭐 6살 차이 뭐 많이 나는 것도 아니니까 저는 어진 씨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내 연애를 안 할 것 같지만 그래도 한다면 차라리 뭔가 동기와 사랑에 빠지는 과정이 조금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뭔가 에이스 팀장과 사랑에 빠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막 동기랑 프린트하다가 손 닿고 막 이런 거요?
그렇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하나, 둘, 셋.
1번!
2번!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안 맞는다. 왜 2번이에요?
아, 일단은 저는 약간 꿈꾸는 그 직업들이 많은데 제가 원래 경찰도 약간 관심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부적을 갖게 된다면 저는 7급 경찰 공무원에 합격하는 부적을 갖고 싶어요.
음.
어진 씨는요?
근데 저는 사실 이 부적을 갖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기는 해요. 왜냐면 공기업에 랜덤 합격시켜주는 것도 아니고 7급 공무원 합격시켜주는 것도 아니고 부적을 갖는 거면 그냥 차라리 뭐 건강해지는 부적을 갖는 게 낫지 이걸 왜 갖나 싶지만은 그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공무원보다는 공기업에 조금 더 관심이 가서 전자를 택했습니다.
네. 네. 음.
하나, 둘, 셋.
2번!
2번!
아! 역시 마지막이니까 좀 맞네요.
드디어.
<laughs> 왜 2번을 택하셨죠?
아, 근데 보통 필기시험을 먼저 보고 면접을 보지 않나요?
아, 맞죠.
그래서 아무리 제가 면접 그 뭐지? 질문을 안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필기시험에서 입국 컷을 당하면 소용이 없잖아요.
쓸모가 없으니까. 아, 맞아요.
그쵸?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뭔가 면접은 어떻게든 입을 이제 놀리면 좀 어떻게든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지만 필기 시험은 진짜 모르면 어떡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
떨어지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2번을 택했습니다. 네, 이렇게 밸런스 게임을 모두 마쳤는데요. 오늘 밸런스 게임 어떠셨어요, 유빈 씨?
일단 너무 재밌었고, 어진 씨와 제가 이렇게 생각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아, 네. 이렇게까지 안 맞나 싶을 정도로 안 맞았어요.
맞아요.
네, 하지만 재밌게 하면서 끝냈습니다.
맞아요.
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제 법누리봄 채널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구독, 알림 설정. 안녕.
안녕!